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드림캐쳐 닥터드림입니다. 오늘은 눈밑지방 재배치란 무엇인지 큐 앤 에이 형식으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느 것이 좋다보다는 어느 수술이 나에게 알맞냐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에 따라 지방을 제거만 할지, 제거한 지방을 눈밑고랑에 다시 재배치하는 게 좋을지 달라지게 됩니다. 간단하게 셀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눈밑 고랑에 있는 분들은 눈밑 지방 제거만 할 것이 아니라 재배치 수술을 하는 게 더 유리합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애교살이 있는 부위와 눈밑 지방이 돌출되어 있는 부위, 그리고 그 지방을 재배치하는 부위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눈밑 지방을 제거 혹은 재배치한다고 애교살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애교살 아래쪽에 지방이 사라지기 때문에 애교살이 도드라져 보이는 부수적인 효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눈밑 지방을 제거할 때 과도하게 하게 되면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 제거할 양을 수술 전 상세한 상담과 디자인을 통해 정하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도 지방을 다시 넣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튀어나온 지방을 제거 혹은 재배치하면서 늘어진 격막까지 강화하기 때문에 재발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간혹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눈밑고랑의 꺼짐이 더 많아 재배치할 지방의 양이 부족한 경우에는 배에서 뽑은 지방으로 소량의 지방 이식을 같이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큰 부작용은 없는 수술입니다. 수술 후 붓기, 멍, 일시적인 눈 분비물의 증가 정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병원에서 주의사항을 적어서 드리고 말씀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눈을 비비지 않는 것, 그리고 고개를 숙이지 말 것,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눈 안쪽 결막으로 수술을 진행하고 녹는 실로 봉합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특히 주무시다 무의식 중에 비비게 되면 봉합 부위가 벌어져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이 주는 고개를 숙이거나 무거운 짐을 드는 것을 피해 주셔야 하는데요. 고개를 숙이면 피가 눈 쪽으로 쏠리게 되어 봉합 부위가 또 벌어질 수 있고, 무거운 짐을 드실 때도 혈압이 머리 쪽으로 오르면서 지혈되었던 수술 부위에서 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 제 지인 중에도 눈밑지방 재배치를 한 후 서랍 정리한다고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출혈이 생겨 피눈물을 흘리며 패닉에 빠졌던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금방 지혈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노화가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이 눈밑입니다. 눈밑이 깨끗하고 맑으면 인상도 좋아지고 본인 만족도 높아지고 무엇보다 어려 보이는 효과가 큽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이뤄드리는 닥터드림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